또 의외로 신인 이정엽 선수를 먼저 내보내고 있는 박종천 감독입니다.
네.
자, 먼저 볼 잡고 있는 창원LG 백일태 양동근 좌중간 완대번의 석점 실패입니다. 리바운드 박광재 오른쪽입니다. 우지원. 자, 우지원 선수를 이정엽이 마크하는데요. 골밑 우지원은 파울 유도해내네요. 백일태 좌중간 석점 실패. 리바운드 허니컷 인사이드. 박광재 여의치 않습니다. 다시 외곽으로 열어주고 템포 조절합니다. 조우현 우중간 돌파의 차차 외곽 박광재 한 명 제쳤고요. 아빙 모션 좋았어요. 티비 허니컷 허니컷 자, 안쪽 파고드는데요. 블락슛 막혔죠. 박광재 마무리. 오호, 오늘 박광재 허니컷이 호흡을 잘 맞춰가네요.
네.
안철호 다시 좌중간 셀비 free throw 라인 중거리 슛 들어가질 않습니다. 리바운드 박광재 외곽 백일태 오른쪽 박광재 셀비를 앞에 두고 파고들면서 살짝 내주고 아 좋아요 허니컷.
네.
박광재 좋아요. 허니컷 상당히 좋고요.
네, 박광재 정말
아, 지금 아담 첩을 수비하던 박광재 파울이고 지금 그 전에 아주 멋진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짧았고요. 리바운드 허니컷 따냅니다. 길게 베이스볼 패스 너무 길었어요. 비록 실패했습니다. 이런 시도는 상당히 좋은 시도네요.
아, 그렇죠.
예, 이게 오랜만에 들어갔고 왼쪽 사이드 구경주 점프슛 들어가지 않고 팀이 놓쳤어요. 살려내는 허니컷 아웃납니다.
네.
다시 허니컷 반대편 열렸어요. 오른쪽 박광재 우중간 석점 적중 박광재. 어찌됐거나 되는 선수에게 기회 많이 줘야죠.
네.
십삼 대 십일 좌중간 박광재 파고들죠. 하지만 파울 유도해냅니다. 저렇게 외곽 슛이 한두 개 터지고 난다면 수비가 안 붙을 수 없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다 보면 인사이드 파고들어서 저렇게 또 파울 유도해낼 수 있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박찬스를 많이 내주고 있는데
예. 박광재 선수 자유투 성공률 오십팔 퍼센트 들어갔습니다. 벌써 여섯 점째 기록하고 있는 박광재입니다.
이런 때 감독한테 제일 잘 보일 수 있는 기회죠.
그렇습니다.
네.
김영만 선수가 지금 이 선발 출전하지 않습니다만 박광재 후배 선수 저렇게 하고 있는 거 보면 기분 좋겠어요.
뺏는 것도 있고요.
그렇죠.
네.
아담 첩 뱅슛 놓쳤어요. 박광재 리바운드 안철호 우지원에게 로우 패스라고 박광재 손 맞고 터치아웃. 순간적인 오버가 되긴 했습니다만 터치아웃 됐습니다. 그렇죠.
선수니까 셀비가 의식을 해요.
셀비 막혔어요. 셀비의 슛이 오늘 정확치 못하네요.
네.
어? 다시 쳐내요. 실책입니다. 셀비 인사이드로 또다시 실책. 이번에 한 번 더 베이스볼 패스. 바운스 패스 이어주고요. 아담 첩 골밑. 아, 역시 무리했죠. 박광재 아주 우악스럽게 볼 잡아냅니다.
네.
<laughs> 황성인 바운스 패스. 아, 박광재 실책.
자, 반대편 송영진 뛰어주고요. 아, 박광재 좋아요. 황성인이 저런 능력이 있어요.
네. 어, 지금도 참
자, 노룩 패스 박광재 잘 받아냅니다.
어려.
자, 파고들죠. 황성인 살짝 내주고 인사이드 박광재 안 들어가는데요.
네.
다시 살려냅니다. 수비가 이미 또 다 들어와 있어요. 황성인 살짝, 아, 박광재, 아, 들어요.
네.
박광재 허니컷. 자, 외곽 박광재 석점 빗나가죠.
네, 돼요.
그렇죠. 조우현 외곽 박광재 열어주고 석점 안 들어가네요. 리바운드 이창수 선수의 수비. 오른쪽 박광재 shot clock 사 초 삼 초. 아, 파울이죠. 박광재 페이크 모션에 아담 처리 속고 말았습니다.
아, <laughs> 이 놓치면 참 어려워지죠.
예, 열한 점 기록한 박광재 열두 점째입니다.
네. 정신 차리라는 얘기죠.
예, <laughs> 박광재 두 개 모두 집어넣었습니다. 상당히 지금 맛보고 싶을 거예요. 아, 지금 fadeaway 들어가질 않고요. 박광재 공격 리바운드 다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실패. 박광재 리바운드 여러 번 속태없네요. 정면 허니컷 석점 안 들어가요. 공격 리바운드 박광재. 박광재 오늘 팀을 여러 번 살려냅니다.
네.
Shot clock 오 초. 허니컷 먼거리 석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자, 지금 다 황성인이 따냈어요.
네.
박광재의 공이 컸네요. 오른쪽 코너 박광재 다시 외곽에서 시간 흘려보냅니다. 황성인, 박광재, 아, 뒤쪽 셀비의 파울인데요.
네.
오늘 경기에 수훈 선수는 역시 박광재가 아닌가 싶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뭐 스타 하나 탄생했습니다. 네. 너, 참 오늘 중요한 경기 놓치네요.
예.
네.
어, 첫 번째 자유투 안 들어가는데요.
아, 예.
두 번째 자유투는 들어갑니다. 박광 십이 대 육십팔 유재학 감독 망연자실한 표정이에요.
네.
경기 끝납니다.
<laughs>
창원엘지 승리. 자, 이렇게 되면 창원엘지가 지난 일월 십사일 티지와 경기에서 승리 이후에 거의 한 달여 만에 승리 거두면서 십이 승 이십구 패가 됐고요.
홈팬 오늘 정초에 아주 좋은 소문을 받고 돌아가는 이런 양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결국 오늘 예.
오늘 뭐니 뭐니 해도 박광재 선수, 뭐 수훈갑, 뭐 팀의 에,
예, 예.